에이스 앞장서.
종횡비 4대3으로 하니까 맵이 달라 보여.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야, 존나 약간 오, 씨발! 이거 뒤쪽으로 한 명 갔다 아까. 나 봤어. 사실 못 봤는데 그냥 그렇다고.
어쩔.
얘 나도 상남자 간다.
Incoming adrenaline boost.
아, 반피야 반피. 부스를 벌써 썼어. 아, 나 뒤진. 걔 아니야, 걔 아니야.
잡았죠? 알아 알아.
이건 반피거든.
아, 씨발 나 반속 왜 이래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. 아.
아, 네가 에릭 클랩튼 얘기 꺼낸 김에 레일라.
새끼 어디 갔지? 또 싹. 와, 아, 씨발 깜짝이야 EDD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응, 부술 거야. 뭐야, 이게 안 부서져? 뭐야, 진짜 어딨어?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Activating it.
아, 씨발 하필 써졌을 때 쳐나오냐고 씨발년아.
분수.
분수 쇼. 아, 네크 해야겠다. 짜증나네.
네크 분수쇼.
장난. 어? 아, 이거
아마르 분수쇼. <laughs> 아!
잡을 수 있었는데. 아.
아, 리전 개새끼 아까부터 나만 죽이는 것 같아.
와, 씨발! 이거 오히려 안쪽으로 도망가 버리기? 아!
내 왼손에는 1,000만 원, 오른손에 100만 원. 내 왼손에는 1,000만 원, 오른손에 100만 원.
반대 아니야?
10 seconds to go.
반대 아니냐고. 반대 아니냐고.
너 이거 알아?
왼손에 100만원, 오른손에 1000만원 아니냐?
5 seconds to insertion.
너 가고 싶은 대로 가라.
수수수 슈퍼노바. 스텔라.
오케이, 나는 오케이, 넌 글로 가. 이쪽으로 안 하는데.
이런 방에 발소리가 있는데.
아, 씨발, EDD. 아. 아! 오, 잡았어. 오, nice.
바라바라바라바. 아, 먼저 썼는데 개새끼야.
아링하세요. 허이.
오늘은 저희가
아, 좀 닥쳐봐.
강염석이를 눌려줄 건데요.
네, 숨었고? 나 여기는
오늘은 저희가
아, 어떻게 알았어?
오늘은
와, 나 뭐해?
아, 이건 좀 아니다.
그니까.
Reloading.
나 있으면 소음기 끼고.
아, 좀 닥쳐봐, 씨발, 사판한데.
Going down.
1 Op 4 remaining.
와! 어, 나 방금 핵이었다.
와!
Nice!
Op 4.
나도 코소각을 껴봐야 되나?
아이 귀여워.
아, 씨발, 자꾸 뭘 자꾸 귀엽다는 거야. 니 존냥이? 아, 씨발, <laughs> 니 아마를 그만하라고, 새끼야.
분량이라니. 아마도
밑에 있다. 와, 씨발! 아! 아, 점프 진짜 또 씹혔어. 아. 저 새끼 닉네임이 플레이어 21이야.
어때?
진짜 존나 대충 지었다, 진짜.
관종인가? 약간 단순하면서 약간 특별해 보이잖아.
5 seconds to go.
<laughs> 홍길동 21.
관종이네. <laughs> 그래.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
<laughs>
아니, 김철수 같은 느낌이지.
defuse it.
같이 다니자. 뭐하냐? 굳이 뚫어서 간다고? 난 상남자니까 망설임 따위는 없다. 에코 있네. 와, 방금 저기 있었어! 뭐야, 쟤? 야, 미친! 여기 있었는데? 잘못 봤나?
아니 확실히 확실해. 아 씨발 이걸 지네. 아 aim은 정확했는데 벽이 다 막았어.
예치 어딨어?
여기 그냥 아 올라가도 돼. 안 뚫고. 반대쪽이야. 그리고 막아야 반대쪽이라고. 아니 어 그래. 그리고 카메라 있어. 아이고
아, 아쉽다. 슈퍼플레이.
난 진짜 딱 헤드였는데 괜히 움직이면서 쏴가지고 아 하나 못해가지고 진짜 못 잡았다. 아이고 아이고 병신아.
Drop the defuser.
원래 난
나는 창녀다. 에이 효유고.
기억해둔다. 치워.
Op 4 has located a bomb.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.
뭐야 새끼 어디 갔어 드론. 내 드론 어디 갔냐? 어디 갔어 이 새끼 뭐야? 어디 갔어 얘 뭐야? 어디 갔어 뭐야? 랑 proximity alarm. 아이 씨발 캐스라 이거 다 처막아버리면 어떡하냐.
이디 잡아놨다.
아, 왜 두 명 있다요.
잘라줘. 내 나약한 비명소리 보여줄 수 없지.
와 진짜 씨발 병신대전이었다 방금. 아 이게 내가 잡냐. 닥치고 반탕이나 깔아 이 새끼야.
알면서 말했는데.
알았어. 나 비질인 거 들키기 싫으니까 알아서 해. 해줘. 아 씨발 걸렸어.
Op 4 has located a bomb. Be ready.
아 또, 와, 왜 자꾸 화면 꺼지냐고. 아니 왜 이래? 아니 뭐야 씨발 뭐야. 아니 뭐 어쩌라고 시스템 알림 개새끼야.
계단 엘라가 먹을 생각이 괜찮을 것 같아.
근데 아 닥쳐봐 씨발 좀.
들어온다.
어딜 야 튀어 튀어 튀어. 아 씨발 봐줘야지 임마. 뭐하냐.
이 사이트만 한 세 번째 하던
그니까 적팀이랑 우리 팀이랑 둘 다 씨발 이 사이트만 존나 하고 씨발 넘긴다.
Bomb located by Op 4.
어디
야 브라바 있다. 이 사이트로. 와 아, 들어왔어. 아 진짜 억까 씨발.
여기서 도는데?
들어왔어 오른쪽. 자칼 들어왔어 자칼.
어? 야, 글래즈 맞네?
One friendly remaining.
자칼이야? 뭐야? 글래즈 지금 맞아.
One Op 4 remaining.
아 저걸 못 보냐. 아
Mission failed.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.
와, 씨발. 나 매라운드에 다.
내 위치를 잘못 잡았다. 아 씨발 족같네. 아 근데 맵이 진짜 족같.